오늘은 예레미야서 28장을 읽었습니다. 예레미야서 28장. 28장은 선지자 하나냐와 또 예레미야의 다툼의 문제가 일어났어요. 자, 여기에서 하나냐의 예언하는 것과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자, 선지자 하나냐가 시드기야 왕이 된 지 5년째 되는 날에 그 제사장들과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다 모여있는 그 앞에서 예레미야를 딱 앞에서 세워놓고 지금 하나냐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냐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바빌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이다. 꺾는다. 내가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빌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모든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이 하나냐가 아주 담대하게 지금 예레미야와 모든 백성 제사장들 다 모이는 성전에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얘기를 해요. 2년 안에 바빌론 왕의 멍에를 다 꺾어버릴 것이고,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가지고 갔던 성전 안에 모든 기구, 왕궁에 있는 모든 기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보낼 것이다. 오게 된다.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빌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빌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예, 뿐만 아니라 여고니아가 여호야긴 왕이거든요. 여호야긴 8세 어린 나이에 잡혀갔잖아요. 그리고 그 온 가족들이 다 잡혀갔어요. 그리고 기술자들도 다 잡혀갔고, 그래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이 2년 안에 다 돌아온다는 거예요. 2년 안에 다 돌아올 것이다. 바빌론 왕의 멍에를 다 꺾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자, 그러니 이렇게 얘기냐, 담대하게 막 많은 사람들과 제사장 모든 사람들이 모여놓고 그 앞에 예레미야가 계속 바빌론을 섬겨야 된다, 바빌론의 멍에를 메어야 된다, 항복해야 된다 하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하나냐가 예레미야 앞에 놓고 2년 안에 잡혀갔던 사람 다 돌아올 것이고, 바빌론은 망할 것이고, 그리고 성전의 기구들도 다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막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막 그냥 담대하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때 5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예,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앞에서 지금 둘이 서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레미야는 바빌론 왕을 섬겨야 된다. 섬겨야 된다 얘기하고, 하나냐는 2년 안에 바빌론 왕이 이제 멍에가 꺾어질 것이다. 바빌론 왕을 꺾을 것이고 다 돌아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냐를 보고 뭐라고 했냐면 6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와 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빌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냐를 보고 아멘, 아멘. 하나님은 네가 얘기한 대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가 포로들이 다 이곳에 되돌려 오기를 나는 원한다 하고 큰 소리를 외쳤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른 이 말을 잘 들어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을 받게 되리라. 예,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과 말한 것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아멘, 네 말대로 되기를 원한다. 정말로 잡혀갔던 사람이 다 돌아오고 2년 안에 다 돌아오고 성전의 기구도 돌아오기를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원한다. 그러나 잘 들어. 예언자들이라는 건 선지자는 그가 예언한 것이 다 응한 다음에야 진짜 그가 선지자의 인정을 받게 되거든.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 선지자인 것을 인정받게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네가 말한 것이 2년 안에 이루어진다면 너는 진짜 선지자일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응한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넌 거짓 선지자다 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자, 10절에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냐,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예, 그때 이제 예레미야가 멍에를 여기다 이렇게 남 멍에를 이렇게 만들어 매고 그리고 줄 매가지고 이러고 다녔잖아요. 예, 이렇게 너희들이 잡혀간다 이제. 예, 바빌론에게 끌려갈 것이다. 이렇게 멍에를 매갖고 그러니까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 있는 멍에를 뺏어서 팍 꺾어버리고, 예, 다 꺾어버렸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다 꺾어버릴 것이다. 자, 예레미야는 지금 어떻게 했어요? 27절의 입장에서 보면 시드기야 왕이 취임할 때, 됐을 때, 왕이 됐을 때 모든 백성들이 와가지고 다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와서 전부 다 축하를 해줬잖아요. 그때 이제 바빌론의 과의 그 연대를, 자기들의 연대를 통해 바빌론을 대적하자고 하는 그런 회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회의 자리에 예레미야가 멍에를 여기다 목에다 나무다 멍에를 메고 그 다음에 줄을 갖다가 또 매가지고 질질질 끌고 돌아다니는 포로들이 잡혀가는 모습을 하고 나타나가지고 그들에게도 다 좀 너희들도 바빌론을 잘 섬겨야 돼. 섬기지 않으면 이렇게 멍에를 끌려갈 거야 하고서 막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서 자기도 이 멍에를 메고 다 다녔는데 하나냐가 그 모든 성전에서 사람들 백성들 모아놓고 제사장들 모아놓고 얘기하기 2년 안에 이 바빌론은 망할 것이고 그리고 거기 잡혀갔던 포로들 그리고 성전 기구 다 돌아오게 될 거야. 아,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면서 말하기를, 내가 이 선지자는 그 예언한 것이 응한 다음에야 진짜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로 인정을 받는 거거든. 이게 잘 들어라 너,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하나님가 예레미야의 목에 있는 멍에를 탁 꺾어버리면서 2년 안에 하나님께서 탁 이렇게 꺾어버릴 거야. 그리고 그러면서 아주 담대하게 얘기하니까 거기 모였던 백성과 그 제사장과 이 모든 사람들이 누구 말을 들었겠어요? 예레미야를 안 듣고 하나님의 말을 듣고 막 박수 치면서 난리가 났죠. 막 그냥 아무도 예레미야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어떻게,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그러니까 쓸쓸히 예레미야는 쓸쓸히 돌아가게 됐단 말이에요.
12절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그 뒤로 저 예레미야는 정말 나는 하나님이 분명히 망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저렇게 담대하게 안 망한다고 그러고 얘기고 2년 안에 바빌론이 망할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니 이 정말 기가 막히잖아요. 모든 백성은 다 하나님 말을 듣고 예레미야는 말을 듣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정말 이게 <laughs> 어떻게 옳은 겁니까? 하나님은 나한테 그렇게 말씀했는데 왜 하나님은 저렇게 얘기합니까? 하고 가서 기도하면서 지내지 않았겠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했어요. 13절에 너는 가서 하나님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너 이제 하나님한테 가서 네가 내 나무로 만든 멍에 꺾었지. 예. 그런데 네가 그 꺾은 것은 결국은 더 쇠 멍에를 이제 매도로 <clears throat> 새 멍에들을 네가 만드는 거거든 하고 얘기를 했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냐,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예, 이스라엘 사람은 가축 목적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와가지고 이제는 나무 멍에가 아니라 쇠 멍에를 매게 만들 것이고 이 땅의 모든 가축들도 전부 다 그에게 내가 줬다. 다 줬다. 그래서 그걸 다 가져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이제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갔어요. 하나냐여 들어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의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하나님한테 가서 지금은 내가 기가 팍 죽어서 돌아왔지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예레미야가 하나니아 찾아갔어요. 너 똑똑히 들어라. 하나니아 너 똑똑히 들어라. 하나님 너 보내지 않으면 네가 네 말로 했지. 예? 그래서 백성들을 거짓을 믿게 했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헤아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이렇게 그냥 외쳤어요. 예레미야가 가서 하나님한테 너 금년에 죽게 돼. 너 하나님이 안 보냈는데 네가 네 말을 하면서 백성들을 거짓을 믿게 만들었지. 너 금년에 죽는다. 그 얘기했더니 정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다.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말한 대로 어떻게 됐어요? 이루어진다고 하는 걸 보여줬잖아요. 예, 하나니아가 그렇게 예언할 때, 야, 진짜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라면 그 말이 응한 다음에야 진짜 선지자 인정을 받거든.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예레미야가 지금 어디? 너 금년에 죽으리라. 그 말을 했어요. 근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누가 진짜요? 예, 예레미야가 진짜가 된 거죠. 예, 이걸 증명을 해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말씀이 이렇게 응한다라는 거, 예레미야의 말씀이 진실로 임하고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게 됐어요. 예. 자, 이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증거하는 자가 돼야지, 우리의 말을 내 생각대로 증거하게 되면 그것이 곧 우리에게 화가 되는 거예요. 나무 멍에를 꺾고 새 멍에를 매는 거 똑같다 그거예요. 근데 오늘 뭐 많은 사람들이 예언 기도를 해준다, 뭐 예언을 한다 하는 분들도 정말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감동을 줘가지고 할 때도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항상 그렇지는 않다 이거예요. 항상. 예? 그런데 자기가 예언하는 사람인데 그때 지금 예언을 해줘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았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아는 것처럼 예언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예언하지 말라고 할 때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예언의 영이 임했다 하더라도 항상 그냥 늘 뭐 예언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 가지고 그걸 예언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지, 그러면 그때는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 예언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자기가 짐작대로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이 어떤 것은 맞고 어떤 것은 안 맞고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그거는 참 선지자라고 말할 수가 없다 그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에 그 말씀을 전하고 아니면 말하지 말아야지. 예? 그런데 아는 것처럼 얘기했다가 그것이 오히려 나무 멍에 꺾고 쇠멍에를 매는 것과 똑같고 거짓 것을 믿게 만들었으니까 그 죄가 그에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정말 조심하고 예언하는 사람일수록 그렇게 더 조심해야 돼요. 더 조심해서 그런 말씀을 전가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그것이 자기 절제가 되고 또 이것이 믿음의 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사가 오래 갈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걷어가시거든요. 그럼 거짓 예언만 하는 거예요. 거짓 예언만. 예. 이 하나냐가 왜 괜히 그렇게 해서 그도 어떤 뭐 신에 잡혔겠죠. 어떤 신, 악신에 잡혀갖고 예언한다고 했겠지. 예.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자기가 얘기했더니 남이 다른 어떤 신에 잡혀가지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예레미야는 반드시 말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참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을 말한 것을 또 증명해 줬고 그렇게 보여줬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할 때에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하시라는 것만 하고 하나님의 하라는 것만 해야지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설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한 아름다운 사람으로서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일기 속에서 우리 몸과 마음을 주님께 맡기고 그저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면서 그러면서 오늘 이 더위를 이겨가고 또 승리한 우리가 돼야지. 그렇지 않고 그냥 밤낮 투정대고 <laughs> 야, 더워 못 살겠다, 못 살고 못 살지 못 살지 그러면 아, 더워서 잘 살겠다 잘 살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하고 감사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시원한 곳에 들어가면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살아야 돼요. 그래야 내 마음이 편안해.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 돼. 예. 근데 불평 원망하면 뼈를 썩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나를 갖다 이렇게 상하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언제나 평온한 마음, 이 평온한 마음은 하나님께로 의로부터 주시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면 육신의 생명이 돼요. 생명이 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원망 불평, 아무리 더웠고 짜증나요. 늘 더우면 가서 그냥 한번 샤워하고 <laughs> 나오고, 예, 아니면 뭐 선풍기 밑에 가서 앉아 있든지 그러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찬송하고 있고 찬송하면서 더위도 잊고 성경 읽어가면서 잊고 성경도 혼자 읽지 큰 소리로 읽어가면서 아 잊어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평안이 올 것이고 더위도 잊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